자, 오늘은 벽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해갖고 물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싹 실리콘으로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이 물동이가 너무 얇게 물이 역류를 해요. 그래서 여기를 대갖고 크게 물 빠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 삼면이 한 100m 됩니다. 그리고 이 물동이가 14개고요. 그래서 그걸 오늘 천막 그 재단해 온 거 있거든요. 그걸로 이런 식으로 실리콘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물동이를 좀 길게 빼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 작업 시작할게요. 자, 그 물동이하고 요 엘보 다 제가 준비해 왔고, 이것도 다 재단을 해 왔어요. 왔으니까 이걸로 하고 천막하고 다 있습니다. 천막 재단한 거하고 그렇게 다 작업 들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천막 재단해 온 것을 전체 다 할게요. 저기까지 갈게요. 이 거리가 35m입니다. 35m 여갖고 이쪽 35m, 저쪽 35m, 그 다음에 뒷면이 한 30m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총 110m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지금 저 물동이하고 이 천막 재단해 놓은 거 저기까지 뿌려놨어요. 이제 실리콘 작업하고 천막 붙이고 물동이 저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런 식으로 다 깔고 물동이 준비되어 있고, 이쪽 면도 다 깔고 다 있고, 저기 안쪽 면 그쪽도 지금 다 해놨습니다. 이제 실리콘 작업만 하면 되는데, 이런데 보면 다 들떴어요. 특히나 이 주위 다 들떠 있어 갖고 제가 칼로 다 문대내고 이 천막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이제 조금 비 오기 전에 싹 해버리면 깨끗할 겁니다. 실리콘을 다 벗겨내고 칠하고 이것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딱 맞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쫙 해버리면은 비가 와도 그냥 흘러버리게 그런 식으로 싹 저까지 할 거거든요. 먼저 실리콘 작업부터 할게요. 자, 이쪽부터 걸레로 다 닦아내야 됩니다. 이거 보시면은 구멍이 딱딱 나 있어요. 먼지가 많기 때문에 일단 싹 닦아주고 이어서 실리콘으로 또 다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해 나갈 겁니다. 그런데 깨끗한 데는 할 필요가 없어요. 할 필요 없고 좀 들뜬데 그런 데만 칼로 다 벗겨낼 거예요. 또 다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가고. 예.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 다 걷어져 있어요. 이런 데는 칼로 다 벗겨내고 다시 칠해야 되는데, 이처럼 괜찮은 데 있어요. 멀쩡해요. 이런 데는 한 번만 더 실리콘 칠해주고 벗겨내지는 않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해 갈게요. 자, 이쪽으로는 굉장히 심해요. 다 떴어요, 다. 저까지. 완전히 이런 식으로 떠버려갖고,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떴어요. 다 그러죠? 저까지. 이걸 다 지금 벗겨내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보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좀 전체 다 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들던 데는 다 떼어냈어요. 떼어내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 자, 이렇습니다. 싹 물 다 들어가겠죠. 흘렁흘렁하게. 이런 데는 싹 지금 칼로 오려내고 할 거예요. 깨끗이 이제 여기는 발라놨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속에 한번 하고 겉으로 다시 또 실리콘 이중으로 했어요. 실리콘 질도. 이러면은 이 천막 안 하고도 사실은 비가 안 셀 것 같은데 그래도 천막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비가 조금 왔을 때는 상관없습니다. 흐르기 때문에. 그런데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여기서 그냥 쏟아지면서 안으로 흘러가요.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안으로만 흘러고 저 사이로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비가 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따가 이 엘보를 써갖고 이걸로 길게 뺄 거예요. 그래 이만큼 나오게 되면은 비가 많이 와도 역류는 안 하고 바로 밑으로 흘리게 해요.
일단 미비한 부분은 실리콘 위에 싸가지고 예, 해야 돼요.
한 번 더 해야지.
상관없어 왜? 인기가 안 높아서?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해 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은 물이 역류를 하질 않습니다. 하지 않고 물이 떨어지면은 바로 빠지게, 물이 떨어지면은 바로 빠지게 이런 식으로 다 할 거예요. 자, 이쪽 면은 이런 식으로 했고, 이쪽 면은 지금 한 면을 좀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이제 보강으로 옆에 더 칠해주고 피스질 하나씩 중간중간 하나씩 해주고, 바람을 타기 때문에요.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이쪽하고 저 뒤쪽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해 나갈 겁니다. 그거 하고 나서 여기 물동 있잖아요. 물동이 또 작업도 들어갈 거예요. 이 물동이요. 자, 여기도 물동이를 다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실리콘을 싸갖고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물이 안 새야 되거든요. 다음 여기도요. 해주고 이제 이렇게 할 겁니다.
그 다음 여기도 고정을 시켜 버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러면 비가 오면은 바로 타고 여기 역류를 안 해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설치했습니다. 이제 비가 오면은 저 안쪽으로 튀지 않고 물동이에서도 바로 어서 쏘아지지 않고 이렇게 이 가쪽으로 빠게 하고, 그 다음에 물도 위에서 쏘아져도 바로 타고 들어가 버리게요. 이 정도는 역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다 했습니다.
자, 저쪽 다 하고 이쪽도 다 하고 저 옆으로도 다 했습니다. 자, 작업 마무리 할게요.